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관심이 있어서 왔고, 그다음에 학생 종합 전형으로 주로 보려고 어, 아직 한 군데도 보지 못하긴 했는데, 그래도 이 박람회에서 이제 입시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얻어서 가고 싶습니다.
학생부 종합전형 하려고 그러고요. 그 영어교육과 예, 좀 알아보러 왔어요. 학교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. 학교마다 좀 성실하게 봐주시는 데가 있고 그렇지 않은 데도 있고.
수학과랑 종합전형이랑 교과전형. 수학과 희망하는데 교과전형이랑 종합전형 세, 세 군데까지 돌아다녀봤고요. 어, 약간 제 위치를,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 성신여대에서 전과 비율을 알려주셔가지고 교차 지원 한 다음에 원하는 학과로 전과해도 될 것 같아서 저도 교차 지원을 고려해보고
저는 생명과학과의 종합이랑 전과 둘 다 알아보려고 왔어요. 가고 싶었던 학교를 직접 찾아볼 수가 있어가지고 봉사 시간이나 아니면 걱정했던 부분을 직접 여쭤볼 수 있어서
어, 오늘 이제 첫날인데 제가 아침에 들어올 때부터 아마도 새벽부터 기다렸을 어, 많은 학생과 학부모들 볼 수가 있었고요. 오늘도 보면서 어, 나름의 책임감도 느꼈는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상담 시작하자마자 지금 아주 쉴 틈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학생과 학부모께서 관심 있는 학과, 그다음에 관심 있는 전형에 대해서 어, 이제 고등학교 이제 삼 년 동안 이제 학생이 교육과정을 이수하면서 이제 받은 성적과 활동, 해당 학과에 지원했을 때 예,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지 대입 예측, 예, 그런 결과에 대해서 좀 조언을 받기를 원하셨고요. 육 년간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십 위권 안에 들었을 정도로 내실 있는 대학이고 어, 들어오시면은 상당히 교육과정과 학교 지원에 만족해 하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이십이 학년도 대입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아무래도 뭐 이제 전형들이 저희가 좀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학생들한테 맞는 전형이 어떤 거가 있는지도 물어보시고 디케이 이제 전형 위주로 많은 질문들이 이루어졌고요. 저희가 이제 대학마다 평가 요소는 거의 동일하지만 내용들이나 평가 반영 비율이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단국대학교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조금 더 네, 유리한지, 그리고 어떤 부분들을 또 주요하게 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셨어요. 공부 열심히 하신 만큼 네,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. 꼭 단국대에 오셔가지고 네, 얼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파이팅 하세요.
학생들도 좀 설레는 부분이 있고 대학에서도 굉장히 뭐 많은 학생들을 좀 그 맞이하고 싶은데 상담을 하다 보면 자기의 전공이나 어, 하고 싶은 진로에 대해서 확실히 정해오는 학생들도 있지만 어, 상담이 부족해서 자기의 진로를 확실하게 정하지 못한 학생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대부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학부모님과 학생과 전공이 일치하는 부분이 있고요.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학부모님은 좀 취업이 좀 강한 보건계열 쪽으로 좀 학생들을 어, 추천하는 경우가 있고, 그 외에 또 학생들은 또 보건계열이 아닌 자기가 하고 싶은 요즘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컴퓨터 쪽이라든지 아니면 뭐 에이아이 쪽, 네, 그리고 이제 그 최근에 정부에서 밀고 있는 반도체 쪽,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학부모님과 학생과 일치하는 부분에 이제 좀 취업이 좀 확실하게 보장된 학과들로 많이 상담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학생들이 선문대에 오게 되면 어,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고 본인의 진로를 향해서 갈 수 있는 준비를 어, 철저하게 할 수 있도록 교수와 어, 학교에서 잘 서포트해주는 그런 학생이 행복한 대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